안녕하세요. K채널 김종우 기자입니다. 제가 오늘 경기도 안양에 왔는데요. 안양에서 굉장히 큰일을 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어, 옆에 좀 지긋하게 앉아 계시는 분이 계시죠? 잠깐 한번 소개를 한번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소개 좀 해주시죠.
네, 반갑습니다. 안양 터미널 지킴이 이정국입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서초동에서 감정평가사를 하고 있고요.
아, 네.
그 다음에 가천대학에서 어, 경제학, 재정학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어, 금방 말씀드렸듯이 안양 터미널, 터미널이 지금 용도 폐지됐는데 그것을 원상 복구해서 거기에 터미널을 설치하기 위해서 행정소송을 열심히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네.
예, 예, 예.
아, 네, 그러시군요. 네. 아, 안양 터미널 지킴이, 네, 이정국 교수님이라고 <laughs> 불러야, 박사님이라고 불러야겠네요.
네, 네.
네. 아, 안양의 터미널 부지가 현재 없죠?
지금
터, 아니, 안양의 터미널 자체가 없는 거죠?
그렇습니다. 어, 안양의 여기가 지금 이제 평촌 신도시라고 그러거든요.
네.
이렇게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에, 이 평촌 신도시가 들어설 때 터미널을 지정을 했습니다.
아, 터미널 부지로.
예, 오천오백 평을 지정을 했는데 천구백구십이 년이면 지금 오늘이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삼십일 년 전이잖아요.
네. 그렇죠. 어, 그러네요.
어, 그때 터미널 부지를 신도시 개발할 때 오천오백 평을 지정했는데 그것이 아직까지 터미널 설치가 안 되고 그 터미널 부지로 지정된 게 용도 폐지돼서 거기에 지금 사십구 층 오피스텔을 짓는다 해서 지금 행정소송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아, 네네. 아,
예.
안양의 터미널 부지가 지정이 되고 몇십 년이 지나면서 안양 터미널은 들어오지 않고 오히려 용도 폐지가 됐다.
네.
네. 그러면은 어, 제가 사실 기사를 잠깐 봤었는데
네.
그 지금 아까 얘기해 주신 것처럼 이제 지금 행정소송을 진행 중이시고 네, 일 심에서 이제 패소를 하신 거죠.
네, 네. 네.
예, 그러면은 지금 앞으로 이렇게 진행되는 상황들은 어떻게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수원 고등법원에서 이 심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네,
어, 작년 십이월 십오일 날 일 심 판결이 나고 십이월 이십팔일 날 이제 우리가 항소를 했습니다.
네, 아,
근데 이제 재판 날짜가 아, 다음, 다다음 달인 구월 이십일, 이렇게 구 개월, 거의 구 개월 만에 잡혔잖아요.
네, 음,
구월 이십일 날, 어, 수원 고등법원에 이제 재판 날짜가 잡혔습니다.
네,
그 재판을 앞두고 저희가 이제 일 심에서 좀 부족했던 부분들을 어, 굉장히 많은 자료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음.
아, 또 시민들의 협조를 구하기 위해서 어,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자기 본업의 일을 하면서 뭔가 이렇게 어, 대의적인 일을 하시는 거죠. 뭐 시민을 위해서.
그렇죠.
예, 뭐 안양 터미널 부지가 사실 개인적으로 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순수한 뭐 시민운동인 거죠.
예. 네. 네, 네.
네.
시민운동을 아, 참 대단하신 일을 예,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혹시 뭐 이런 안양 터미널 부지를 시민으로서, 예, 시민으로서 혹은 또 시민단체 대표로서 뭔가 계속 이렇게 의견을 제시하고 하시는 건데 안양시에서도 뭔가 좀 어떤 의견을 제시한 부분들이 따로 있을까요?
네. 어, 안양시와 다투는 거잖아요, 사실은.
네.
안양시에서 어, 용도를 폐지하고 어, 그 자리에 사십구 층 오피스텔 허가를 내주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게 잘못됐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저희가 안양시와 다투고 있다 보니까 어, 시에서는 어, 저희들이 하는 그 행위를 굉장히 안 좋게 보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어, 저희는 이제 자체적으로 재판부의 저희 주장을 관철하기 위해서 어, 열심히 자료를 준비하고 있는.
네. 네, 네. 네. 기반 시설로 이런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특히 청소년이나 노약자들이 필요한 그런 시외버스 터미널이 필요한데 그게 삼십 년 전에 지정을 했는데 그거를 어, 다른 대체 부지 없이 용도 폐지 자체를 하는 게 문제다.
네. 노약자들, 예. 네. 네. 없이. 네.
그 얘기, 아, 그게 잘못된 거다.
그게 잘못된 겁니다. 네. 시민들의 대중교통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소송에서 주장하는 게 대중교통 기본권을 확보해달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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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침해됐기 때문에 터미널이, 터미널을 없애버렸기 때문에 시민들이 버스를, 시외버스를 타고 장거리를 이동할 수 있는 권리, 이게 이제 대중교통권이잖아요.
네, 음, 네, 네,
이 대중교통권이 침해됐기 때문에 그것을 살려달라.
네, 네, 네,
이렇게 재판부에 주장을 하는 게 첫 번째고요.
네,
그 다음에 그 지역이 인근의 주민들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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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여기다 사십구 층을 올리니까 일조권이 침해됐거든요. 그래서 이 일조권이 침해된 거에 대해서 잘못됐다.
네,
잘못됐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일조권 침해가 없도록 해달라.
네, 네, 네,
이 두 가지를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어, 첫째는 대체 부지가 없이 폐지를 했잖아요.
음, 네, 네,
그렇잖아요. 대체 부지를 마련해 놓고 폐지를 한다면 우리 대중교통권이 침해되지 됐다고 볼 수는 없잖아요.
네,
근데 대체 부지도 없이 폐지했기 때문에 시민들의 대중교통권이 침해되는 거고, 그래서 대체 부지가 없는 거에 대한 거를 우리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일 심 재판부에서는 대체 부지가 없어도 안양시가 대체 부지를 마련하기 위해서 노력했기 때문에 괜찮다.
이게 소도 없는 판결을 했어요, 사실은. 그래서 그게 잘못됐다고 네. 주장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용도 폐지를 할 때, 용도 폐지를 할 때 주민 제안에 의해서 용도 폐지를 했어요.
네.
뭐냐면 그 터미널 부지는 개인 소유입니다.
네.
그 터미널 부지 소유자가 지구단위 계획으로 터미널 부지를 용도 폐지하고 거기다 사십구 층 오피스텔 짓게 해달라고 안양시에 신청을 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안양시가 그걸 받아서 용도 폐지를 했는데 이게 주민 제안 대상이 아닙니다.
네. 아,
근데 그걸 우리가 일 심에서 주장을 못했어요.
네.
왜 주민 제안 대상이 아니냐면 법에, 국토계획법에 주민 제안으로 지구단위 계획으로 지구단위 계획을 할 수 있는 대상이 정해져 있습니다.
네. 네.
두 가지로 정해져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이 기반시설은 설치하고 정비하고 개량하는 것.
네. 네.
이거는 용, 저 주민 제한 대상이 됩니다.
음,
뭔, 다시 얘기하면 설치하는 거는 새롭게 만드는 거잖아요.
네.
정비하는 거는 기존에 있던 것을 이제 좋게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개량하는 것도.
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주민들의 공공복리를 위해서 뭔가 새롭게
네.
하는 거는 주민 제한 대상이다 이런 얘기죠. 설치, 정비, 개량. 근데 여기에 그 도시 기반 시설을 용도 폐지하는 거는 대상이 없습니다.
음, 아, 네.
근데 이거는 용도 폐지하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상이 아닌데 용도 폐지를 해버렸거든요. 이걸 우리가 일 심에서는 주장하지 못했습니다.
네.
왜 그러면 안양시 공무원들이 당연히 잘했겠지 했는데 나중에 유튜브 방송하려고 보니까 그 대상이 아니더라고요. 그것을 이제 이 심에서 우리가 주장하는 거고요.
네네네.
그럼 이제 대체부지 없고 주민 제한이 아닌데 주민 제한 대상으로 해가지고 그 용도 폐지했다는 거.
네.
그 다음에 지구단위 계획으로 용도 폐지를 할 때는 두 가지 요건이 필요합니다.
네.
하나는 불합리성, 두 번째는 주민 합의성이 있어야 됩니다.
네네.
뭐냐면 <clears throat> 이 도시 기반 시설을 만약에 용도 폐지를 하려면 불합리성이라는 거는 기능이 상실돼야 된다는 거죠.
네. 음, 네네.
기능 상실되면 쓸모가 없으니까 용도 폐지할 수 있잖아요.
네네.
근데 기능 상실 안 됐잖아요. 시, 시민들이 다 이용할 수 있으니까.
네네.
이제 기능 상실이 안 됐다면 뭐가 돼야 되냐면 대체 시설이 있어야 된다. 근데 대체 시설이 없잖아요.
네네.
근데 불합리성의 조건에 위반된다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주민 제한을 하기 위해서는 주민 합의성이 있어야 돼요.
네.
뭐냐면 이 땅 소유자가 주민 제한을 할 때 안양 시민들의 합의를 받아가지고 용도 폐지 신청을 해야, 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런 과정이 없었다.
네네. 아, 음,
그렇기 때문에 불법이다. 불법이고 주민 제한 대상이 아니다. 용도 폐지는.
네네.
이게 두 번째 이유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안양시가 이걸 지구단위 계획으로 용도 폐지를 하면서 시의회 의견 청취를 안 했습니다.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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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의원들 이렇게 또 선출해 놓고 그것이 안양 시민들한테 영향을, 굉장한 영향을 미치잖아요.
네.
대중교통권 침해로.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의 의견 청취를 안 하는 불법을 저질렀다 이런 얘기죠. 그것을 강하게 주장하는 게 세 번째입니다.